여러분이 생각하는 빈센트 반 고흐 대표작은 무엇인가요? 해바라기? 자화상? 감자 먹는 사람들? 미술계에서는 별이 빛나는 밤을 고흐의 가장 대표적인 작품으로 이야기합니다. 이 작품이 고흐가 정신요양원에 입원하고 있을 때 그려졌다는 것도 알고 계시나요? 고흐는 프랑스 생레미의 생폴드 모졸 정신요양원에 일 년 정도 입원해 있었는데요. 이때 별이 빛나는 밤을 그렸습니다. 마틴 베일리는 별이 빛나는 밤은 요양원 생활 중에 그림을 그려야 한다는 마음 하나로 반 고흐가 자신 앞에 놓인 시련을 어떻게 싸우며 극복했는지 보여주는 생생한 증거라고 합니다. 고흐가 정신요양원에 입원해 있던 일 년여간의 예술적 여정은 마틴 베일리의 반 고흐 별이 빛나는 밤에서 만나실 수 있습니다. 채널 방문과 구독이 사랑입니다.